어디론가 떠나고 싶어지는 요즘 부푼 마음을 안고 고속버스에 몸을 싣지만 꽉 막힌 도로와 마주하다 보면 도착도 하기 전부터 지쳐버리곤 합니다. 휴가철이면 더욱 심해지는 정체난에 조금이라도 더 편안한 이동수단을 찾기 마련인데요. 최근 도로 위의 1등석이라 불리는 프리미엄 고속버스가 강화된 안전성과 편의성, 그리고 기능성을 두루 갖추고 있어 인기라고 합니다. 6월 30일부터 기존 2개 노선에서 전국 14개 노선으로 확대 운행하게 되면서 다시 한번 이용객들의 큰 관심을 받을 것 같은데요. 금호고속 이송호 상무님과 함께 프리미엄 고속버스에 대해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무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프리미엄 고속버스 서비스에 대한 간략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프리미엄 고속버스는요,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우리가 크게 세 가지 측면에 역점을 두고 개발한 항공기 퍼스트 클래스 수준의 최고급 고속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안전성을 강화했습니다. 현재 어떤 버스에도 없는 최첨단 안전장치인 ABS 시스템을 도입하였고, 또 자동 긴급 제동장치, 그리고 차선 이탈 경보장치 등을 장착해서 추돌사고 위험을 근절시켰습니다. 또한 차량 내 설비를 방염 자재로 화재로부터 안전하게 하였고, 무사고 안전을 위하여 승무사원도 무사고 운전원을 집중 배치하였습니다. 둘째는 최고의 편리성을 추구하였습니다. KTX나 SRT에 비하여 최고 단점인 소요시간을 극복하기 위하여 저희는 현재 우등고속 28석을 21석으로 줄여서 고객 1인이 차지할 수 있는 개인 공간을 확연히 넓혔습니다. 또 전좌석에 개인 가림막을 설치해드려서 독립적인 프라이버시를 보장해드렸습니다. 셋째는 다양한 기능성을 제공하였습니다. 각 좌석마다 개별 모니터 제공을 통해서 운행 정보를 확인하도록 해드렸고, 200여 개 채널의 TV, 그리고 영화, 음악, 게임 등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보강시켰습니다. 또 이동 중에 노트북을 사용하고 독서나 사무 업무도 가능하도록 다용도 테이블도 설치해 드렸고요. 휴대폰 충전이 가능하도록 USB 충전 장치, 그리고 무선 충전기 설치, 독서 등 컵홀더, 옷걸이 등도 약 20여 가지의 사양을 추가시켰습니다. 이 밖에 고객의 불편에 즉각 대응하기 위해서 비상호출 버튼을 설치하였습니다. 화장실을 가고 싶은 분, SOS를 필요하신 분은 버튼을 누르게 되면 승무사원이 해당 고객님께 즉각 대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 차내 지급품으로는 이어폰과 생수를 개개인에게 직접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2개 노선에서 14개 노선으로 확대 운영한다고 들었는데요. 이렇게 노선의 대폭 확대 이유, 그리고 또 노선 선정 기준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2016년 11월 25일부터 서울 광주, 서울 부산 2개 노선에서 시범 운행을 실시한 결과 무엇보다 프리미엄 고속버스에 대한 만족도가 95%로 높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대도시 노선 위주로 확대해달라는 수요 요구가 컸기 때문입니다. 또 추가 노선 선정 기준 역시 여론조사를 바탕으로 고객의 요구를 최우선으로 반영하였고, 국토부 인가 기준인 200km 미만 단거리는 이번에 반영해서 제외하였습니다. 앞으로 이번 14개 노선 외에 추가로 장거리 노선은 물론 200km 이하 단거리 노선도 저희 행정관청인 국토교통부와 협의해서 확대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노선 확대 이후에 이용객들의 예상 반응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1차 노선 시행 결과 선호도 조사는 고객님들의 만족도가 95%로 기대보다 높았고, 또 향후 재이용 의향도도 약 93%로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 근본 6월 30일부터 확대 운행하게 되는 노선들도 소요시간이 약 3시간 이상으로 장거리 노선 이용객들이 교통 편의 증진에 크게 혜택을 볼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물론 프리미엄 버스가 우등버스보다도 월등히 우월하지만 그래도 기존에 이렇게 우등버스라는 고급형 버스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프리미엄 버스를 생각하게 되신 계기가 있나요?
국민들의 삶의 질 향상이 되고 있고, 또 타교통수단도 고속버스 발전보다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육상 운송 대표인 우리 고속버스도 고객의 욕구에 부응하고자 92년 도입했던 우등을 20년 이상 운행해왔지만, 이제는 그 정체된 우등고속 서비스를 극복하고 서비스 수준을 제고하고 또 상품 다양화를 통한 소비자 선택권 보장을 위해서 보다 더 편하고 안전한 그런 신상품들을 개발, 출시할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과거부터 업계 1인 우리 금호고속에서는 해외 운송 사업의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해외 고급버스 사례를 견학하고 조사 분석해왔고, 이번에 우리 주도하에 고속업계, 국토부, 카메이커가 함께 추진해서 프리미엄 골드 고속버스를 확대 운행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예, 우리 프리미엄 고속버스는 말씀드린 대로 최고의 안전성 그리고 편리성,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프리미엄을 이용하시면 생각보다 많은 높은 만족도를 누리실 것입니다. 저희 프리미엄을 자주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나라 고속버스 업계는 이렇게 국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 발맞춰 성장과 발전을 멈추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올여름에는 프리미엄 고속버스만의 서비스를 한번 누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일TV 김수현이었습니다.